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인투스카이 박준홍 과장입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드론을 이용한 효율적인 농업 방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순서는 회사 소개, 제품 소개, 마지막 사업 현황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주식회사 인투스카이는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디자인으로 제품 개발을 통해 고객의 가치를 창조하고 최상의 품질과 책임있는 서비스로 고객의 감동을 실천하겠습니다. 또한 사회와 상생하며 국가에 기여할 수 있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에 설립하여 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매출 삼십오억을 달성했으며 올해는 매출 육십억을 목표로 최선을 다해 정진하고 있습니다. 사업 분야는 드론 개발, 제조뿐만 아니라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오이엠 방식으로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양산을 목표로 우수한 성능과 완성도 높은 에프씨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설립하여 레이싱 드론 기체 개발을 시작으로 드론 사업에 진출하여 같은 해 자체 브랜드 슈퍼노바 배터리를 런칭하여 제작, 판매를 시작하였고 품질 좋은 레이싱 드론 개발 결과 사만 불의 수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공장 등록 후 농업용 드론을 조립 판매하고 같은 해 드론을 이용한 이동식 인명구조장치 특허 출원 또한 완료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수입산 중국 제품의 한계를 느끼고 기업부설 연구소를 설립하여 끊임없는 노력으로 프렉스라는 자체 브랜드 상표를 등록하고 모델 개발에 성공하여 프렉스 에이치 텐 모델을 출시를 시작으로 총 세 개의 모델을 이천이십일 년 올해 출시할 계획입니다. 사진에 보이는 모델은 개발 완료된 쿼드콥터인 프렉스 나인, 프렉스 나인 큐 텐, 프렉스 나인 큐 식스틴, 헥사콥터인 프렉스 식스 에이치 텐이며 개발 완료 예정인 헥사콥터 프렉스 에이치 식스틴입니다. 다음은 저희 인투스카이의 프렉스 첫 번째 모델입니다. Dual 지피에스 안테나를 적용하였고 에프피브이 카메라를 장착하여 모니터를 통해 드론 전방의 상황을 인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퀵 커넥터를 개발 장착하고 circular 커넥터를 활용하여 한 대의 드론으로 농약을 살포하고 비료 또는 파종이 용이하도록 하였습니다. 약제 랜딩 파트에서 입제 랜딩 파트로 교체 시 별도의 배선 작업 없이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프렉스 식스 에이치 텐은 이십오 킬로그램 최대 이죽 중량의 방제용 드론으로 최적화된 헥사콥터입니다. 아름다운 디자인과 오렌지 색상이 적용된 몸체는 먼 거리에서도 기체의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으며 C형 암 고정 클램프 적용으로 암대를 접은 후에도 고정할 수 있어서 흔들림과 처짐을 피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방수 설계를 적용, 방제 작업 후 세척이 가능합니다. 또한 모터와 변속기 통합 전원 시스템은 고효율, 저소음, 방수 및 방진을 지원합니다. 물통은 카트리지 방식으로 빠른 탈부착이 가능하며 뒤쪽 캐노피 내부에 배터리 장착을 하여 방제 작업 시 안전한 비행을 지원합니다. 기존 약제통에 약제를 보충하는 방식에서 통을 통째로 교체하는 카트리지 방식으로 변화, 약 십오 분이 걸리던 농약 보충 방식은 교체 방식을 통해 이 분 내외로 단축하였습니다. 하루 평균 십 회의 보충에 약 백오십 분 소요에서 이십 분으로 대폭 시간을 절약 가능합니다.
프렉스 나인 큐 식스틴 모델은 방제용으로 최적화된 쿼드 형식의 드론으로 엑스 나인 모터를 사용하여 힘이 좋고 안정적인 비행을 지원합니다. 퀵 커넥터 적용으로 분사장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으며 circular connector 적용으로 장비 교체 후 추가적인 설정이나 배선 변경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좌우 접이식 노즐은 보관 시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으며 방제 시에는 넓은 범위의 방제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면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설계된 부분은 내부에 에프피브이 카메라를 장착하여 원거리 비행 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이륙 중량 삼십육 킬로그램 이상으로 십육 리터 농약통과 오십 리터 입제통을 사용하며 입제통은 주입구를 넓게 만들어 입제 주입이 용이하며 한 번에 많은 양의 비료 살포가 가능합니다. 프렉스 에이치 식스틴은 아직 개발 중인 hexacopter로서 하비윙 엑스 팔 또는 엑스 나인 모터를 적용하여 약제 또는 입제 적재 용량을 획기적으로 늘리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투스카이는 드론을 활용한 이동식 인명구조용 장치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으며 레이싱 드론 엑스비, 인투스카이, 프렉스 상표를 등록하였고 기업부설연구소, 벤처기업 확인, 직접 생산자 등록을 마쳤습니다. 현재 동남아시아의 필리핀과 베트남, 남미의 칠레에서 농업용 드론을 주목하고 있으며 수출 성공을 위해 지속적으로 해외 바이어들과 접촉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농업용 드론뿐만 아니라 산업용 드론도 관심을 가지고 저희 인투스카이에 문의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드론을 활용하여 지붕 청소를 하고 있지만 낮은 분사 압력과 적은 payload 용량에 개선을 요청하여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저희 인투스카이는 농업용 드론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으며 산업용 드론뿐만 아니라 에프씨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